당신을 기다리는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이각경의 해피타임 4시. 세트 메뉴 월, 달이 들어간 노래들, 봄부터 겨울까지 사계절 노래들 함께 해봤습니다. 이제 슬슬 다들 송년회 하시고 신년회 준비까지 벌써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일단 8121 이번 주 금요일 아이 어린이집 엄마들과 저녁 식사 겸 송년회 하기로 했어요. 제가 사교성이 많지 않아서 엄마들과 늦게 친해졌는데 처음 갖는 모임이라 정말 좋네요. 아이들은 남편에게 맡기고 저희는 곱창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태린 엄마, 유재인 엄마, 박재인 엄마, 지유 엄마, 우리 그날 맛있는 거 먹고 애들 없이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그렇구나. 엄마들끼리도 이렇게 송년 모임을 갖고 계시는군요. 아이들 없이 말이죠. 편안하게 우리 어른들끼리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많은 이야기 나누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곱창 정말 맛있겠어요. 정수경 님도 친구들과 이번 주말에 송년회 하기로 했는데 우리 집에서 하기로 했다고 또 글 남겨주셨습니다. 나가봐야 비싸고 그냥 하는 김에 파자마 파티로 남편도 시댁에서 자고 오라고 했어요. <laughs> 아주 마음먹고 제대로 송년회 하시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하는 파자마 파티. 얼마나 또 옛날 생각도 나고 즐겁게 밤새 편안하게 또 지내시겠어요. 준비 단단히 하시고 아주 그날 딱 계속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송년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송년회 하시는 분들 계신가 하면 요새 또 감기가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계시는데 5002 엄마가 며칠 동안 기침하시길래 그냥 단순 감기인 줄 알았는데 병원 가보니 임파선염이라고 하네요. 진작에 병원 갈 걸 그랬나 봐요 하시면서 또 그러니까요. 조금 아플 때 병원을 내 집처럼 편안하게 들락날락 해야지 키우지 않는 것 같습니다. 6861 저는 심하게 감기 몸살에 시달리고 있어요. 조심들 하세요 하셨는데 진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이번 주는 좀 기온이 올라가서 몸이 너무 이렇게 컨디션이 쭉 떨어지진 않을 것 같지만 미세먼지가 있잖아요. 요거 관리도 좀 한껏 잘하셔야겠습니다. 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겠어요, 몸에. 자, 민혜경 고교생 일기 준비했고요. 이어서 이호종 내일은 사랑 함께 들어요.